할렐루야. 말씀과 기도로 하루의 문을 여는 우리 9월 16일 새벽 예배 자리에 함께 하신 기도용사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은 시편 22편 말씀 우리 함께 낭송하시면서 새벽 예배 시작합니다. 시편 22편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의 환경이 어떠하든지 간에 우리의 소망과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시는 하나님 앞에, 주 앞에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님을 의지하는 자들이 경험하는 승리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회복을 힘있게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오늘은 사사기 20장 1절부터 16절입니다. 교독해 나가십니다. 이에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와 길르앗 땅에서 나와서 그 회중이 일제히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으니 온 백성의 어른 곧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의 어른들은 하나님 백성의 총회에 섰고 칼을 빼는 보병은 40만 명이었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올라간 것을 베냐민 자손이 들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 악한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우리에게 말하라 하니 레위 사람 곧 죽임을 당한 여인의 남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첩과 더불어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유숙하러 갔더니 기브아 사람들이 나를 치러 일어나서 밤에 내가 묵고 있던 집을 에워싸고 나를 죽이려 하고 내 첩을 욕보여 그를 죽게 한지라. 내가 내 첩의 시체를 거두어 쪼개서 이스라엘 기업의 온 땅에 보냈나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다 여기 있은즉 너희의 의견과 방책을 낼지니라 하니라. 모든 백성이 일제히 일어나 이르되 우리가 한 사람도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지 말며 한 사람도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말고 우리가 이제 기브아 사람에게 이렇게 행하리니 곧 제비를 뽑아서 그들을 치되 우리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100명에 10명, 1000명에 100명, 10,000명에 1000명을 뽑아 그 백성을 위하여 양식을 준비하고 그들에게 베냐민의 기브아에서 가서 그 무리가 이스라엘 중에서 망령된 일을 행한 대로 징계하게 하리라 하니라. 이와 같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하나같이 합심하여 그 성읍을 치려고 모였더라. 이스라엘 지파들이 베냐민 온 지파에 사람을 보내어 두루 다니며 이르기를 너희 중에 생긴 이 악행이 어찌 됨이냐. 그런즉 이제 기브아 사람들 곧 그 불량배들을 우리에게 넘겨 주어서 우리가 그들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거하여 버리게 하라 하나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도리어 성읍으로부터 기브아에 모이고 나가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고자 하니라. 그때 그 성읍으로부터 나온 베냐민 자손의 수는 칼을 빼는 자가 모두 26,000명이요 그 외 기브아 주민 중에 택한 자가 700명인데 16절 함께 봅니다. 이 모든 백성 중에서 택한 700명은 다 왼손잡이라 물매로 돌을 던지면 조금도 틀림이 없는 자들이더라. 아멘. 네, 한 레위인의 범죄로 시작된 불행한 일이 이제 이스라엘 전 백성에게 미치는 비극적인 일로 발전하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20장 이제 전반부에 전개되고 있습니다. 이 베냐민 지파의 그 기브아 불량배들이 레위인 첩을 폭행하여서 죽게 하는 이 사건이 순식간에 이스라엘 전역에 퍼지게 됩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이스라엘 전 지파가, 베냐민 지파를 제외한 지파가 이제 미스바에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이 도대체 무슨 일인가 하면서 이 레위인에게 이야기를 듣는데, 레위인의 이 설명을 들어보면 그가 어떻게 보면 무책임하고 비도덕적으로 자기의 목숨을 위해서 오히려 자기 첩을 아주 무정하게 내어준 그런 자기의 잘못은 다 덮어버리고 이 기브아 불량배들의 악행만 부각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의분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은 지파가 이 베냐민 지파에게 가서 그 문제를 이제 다시 신문하면서 그 기브아 불량배들 우리에게 내어놓으라. 그럼 우리가 그들을 죽여서 이스라엘 가운데 이와 같은 악행을, 이 죄악을 우리들이 제거하겠다. 이렇게 했을 때 오늘 이 말씀의 중요한 초점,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초점은 뭐냐면 이 베냐민 지파의 반응입니다. 이들이 이스라엘 11지파가 미스바에서 모였는데 40만 명이 모였어요. 엄청난 숫자죠.
그런데 그들이 이들의 이 모습을 보고서 자기 그 지파 내에 있었던 기브아 불량배들을 스스로 자체 조사를 벌이고 그들을 찾아내어서 그들의 죄를 물어서 그들을 자체적으로 처단했다든지, 아니면 정말 다른 지파가 요구하는 대로 야, 이것은 이스라엘 우리 백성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안 될 일이 우리 가운데 일어났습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하면서 그들이 그 이 불량배들의 죄악을 실제 인정하고 그들이 또한 스스로 이 문제의 어떤 해결책을 찾았다고 한다면 이스라엘 동족 간에 일어났던 끔찍한 이와 같은 전쟁이 미리 예방할 수도 있었고, 나중에 이제 21장에 보시면 20장 이제 마지막 오늘 부분과 또 마지막 그 내용을 보시면 베냐민 지파가 다 몰살당하고 600명만 남습니다. 어떻게 보면 한 지파가 완전히 거의 그냥 몰살당하는 이런 일들을 그들이 예방할 수 있었는데 그러한 일을 하지 못했던 것을 오늘 성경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의 제목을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내 편이면 다 괜찮아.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동일하게 나와 또 내 형제와 자매와 모두에게 그렇게 적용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적용되는 거나 아니면 내 이웃에게 적용되는 것이, 또 나와 내 식구와 내 가까운 사람에게 적용되는 하나님의 말씀과 또 나와 어느 정도 거리가 있는 내 형제 자매에게 적용되는 말씀이 다른 기준으로 그렇게 적용되어지고 그렇게 또한 우리들이 그 말씀을 우리 이해하게 될 때에 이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오늘 이 베냐민 지파가 보여주고 있는 지파 이기주의가 결국은 이스라엘 전 공동체를 파괴하는 그와 같은 것으로 작용했듯이 우리의 이기적이고 개인적인 자기 중심적인 그와 같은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적인 태도가 신앙의 공동체의 전체적인 영향력을 끼치면서 좋은 영향력이 아니라 공동체의 그 공동체성을 파괴하는 그와 같은 아주 안타까운 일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읽을 수 있어야 합니다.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그런 일을 많이 우리 스스로에게서 그리고 우리 주위에서 만날 수 있지 않습니까? 내 식구면, 또 어떻게 보면 내 목장 식구면, 내 편이면, 내 가까운 사람이면 그냥 슬쩍 넘어가고 잘못한 것도 그냥 눈 감아버리고 그냥 이야기하지 말고 덮어버리고, 근데 다른 사람의 잘못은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끝까지 따지고 물고 늘어지면서 그렇게 판단하고 정죄하는 이러한 이중적인 모습이 우리에게 있지 않는가. 이러한 이중적인 잣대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중적인 적용이 바로 공동체를 파괴하고 하나 되는 하나님의 귀한 교회를 흔드는 그러한 일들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이 배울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새벽 예배 함께 하신 우리 기도용사들 모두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 모든 이에게 정확하게 같은 기준으로 적용되며 나에게는 로맨스고 남에게는 동일한 것이 불륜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한국에서 많이 이야기되는 내로남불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오히려 나에게는 더 엄격하게 적용되고 내 식구와 내 가까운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더 정확하게 적용될 수 있는 이러한 영적 지혜와 신앙의 자세로 오늘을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 모으신 신앙의 공동체 그리고 구원의 공동체를 힘있게 지키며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구원의 길을 함께 걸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말씀을 나눈 저와 우리 모든 교우들의 삶 가운데 힘있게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베냐민 지파의 이 지파 이기주의적인 오늘의 태도를 말씀을 통하여서 보면서 그들의 이와 같은 신앙적인 자세가 결국은 이스라엘 전체 전 공동체를 고통과 아픔과 비극으로 몰아넣었을 뿐만 아니라 마지막 자신들은 600명만 남자만 남는 이러한 아주 비참한 결과를 가지게 된 것이 바로 내 중심적이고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이 내 편에는 제대로 적용되지 않는 이와 같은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오히려 나에게는 내 가까운 사람들에게는 더 엄격하게 적용하는 이 영적 지혜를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믿음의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 구원의 공동체를 힘있게 지켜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된 하루가 말씀에 순종하여 승리하는 그와 같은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